안녕하세요. 손에 손잡고 오순도순 키우는 대전아이, 대전광역시 다함께 돌봄 원스톱 통합지원센터의 대전형 통합정보 플랫폼 대전아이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대전아이란 대전 돌봄기관 및 공동체의 정보를 돌봄 이용자에게 제공해주고 그 안에서 원스톱으로 신청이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또한 돌봄 공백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계신 기관 및 공동체 분들에게 기관관리자 페이지를 제공하여 업무에 도움이 될 기능들을 탑재하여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전아이 관리자 페이지 기능에 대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전아이 페이지에 미리 로그인을 해둔 상태로 로그인을 하시면 기관 및 공동체로 가입된 자에 한해서 우측 상단에 기관관리자 페이지 탭이 보여집니다. 기관관리자 페이지 탭을 누르시게 되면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왼쪽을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탭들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설명드리기에 앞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정보관리는 우리 기관 정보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는 탭입니다. 기관 예약관리는 돌봄 이용자들이 예약을 원스톱으로 편안하게 대전아이에서 할 수 있도록 우리 기관의 예약 시스템을 열어두고 이 안에서 출결 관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게시판 관리는 우리 기관의 홍보 채널, 즉 세부 페이지에 공지사항, 갤러리 등의 글을 올릴 수가 있는 탭입니다. 설문조사 관리는 설문조사를 만드는 탭입니다. 일정 관리는 우리 기관의 내부 일정, 직원들만 볼 수 있는 캘린더를 작성할 수 있는 탭입니다. 배달 강좌 목록은 배달 강좌를 신청할 수 있는 탭입니다. 구인구직 관리는 구인 공고글을 등록할 수 있는 탭입니다. 이제 하나하나 자세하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들어가게 되면 정보관리, 내 기관 정보. 이 화면은 우리 기관 정보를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는 탭입니다. 톱니바퀴 버튼을 누르신 후에 우리 기관 정보가 맞는지, 우리 기관 정보가 작성되어 있지 않다면 정확한 정보를 작성해 주시고 저장하기를 누르면 우리 기관 홍보 채널, 즉 세부 페이지에 이렇게 정보가 적용되어 나타나집니다. 이번에는 기관 예약 관리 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예약 관리 탭은 우리 기관의 예약 시스템을 여는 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운영 인원 관리에서 예약 시스템을 열 수가 있고, 이 예약이 들어오게 되면 예약 현황에서 어떤 분들이 예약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예약자에 한해서 이제 출결 관리를 진행할 수 있는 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운영인원 관리 탭은 일시운영 인원 관리와 상시운영 인원 관리 탭으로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시운영 관리는 우리 총 정원이 스무 명인데 현원은 열다섯 명이다. 그러면 매주 오는 아이들의 예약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숫자를 입력하셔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상시 아이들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일시운영 관리는 일시돌봄, 긴급돌봄, 뭐 주말돌봄, 방학돌봄 특정한 날짜에 예약을 열 수가 있습니다. 일시운영 인원 관리는 이제 매, 매일 달라지는 아이들, 상시로 오지 않은 아이들의 예약을 받는 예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약을 열게 되면 기관 이용자 페이지에서 우리 기관 세부 페이지 내에서 예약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손오공 공동육아 나눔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손오공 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으로 지금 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상시 운영에서 인원을 한 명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한 명을 예약했기 때문에 계속 마감으로 떠 있고요. 예약 현황에 보면은 한 명이 예약을 했습니다. 오공이라는 이제 아이가 예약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아이의 보호자 전화번호 등을 확인하신 후에 기관 프로세스에 맞춰서 전화를 드린다는 등 아니면 다른 서류를 요청한다는 등 하신 후에 우측 수정, 톱니바퀴 버튼을 누르셔서 아래 예약 상태에서 확정, 대기, 취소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정을 누르게 되고 이용일은 이 이용자는 팔월 일일부터 우리 기관에 오고 싶다고 했지만 아, 전화를 해보니까 일 일보단 이 일부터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종료일은 자동으로 이제 십이월 말일까지 생성이 되도록 되고 중간에 이제 다니지 않을 경우에는 종료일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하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확정이 된 아이의 상태에 한해서 출결 관리로 넘어가지게 되는데 오늘의 날짜를 클릭해 주시게 되고 출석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자동으로 출석이 되고 이렇게 출석이 된 아이들은 대전아이 앱이 깔려있는 부모님들에게 푸시 알림이 자동으로 설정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게시판 관리 탭인데요. 게시판 관리 탭은 공지사항과 갤러리로 나뉘어져 있고, 즉 우리 기관의 홍보 채널을 관리하는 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시판 관리에서 글쓰기를 통해 공지사항에 글을 올릴 수가 있고 제목을 입력해 주시고 여기에는 서식 같은 거를 이제 입력하실 수가 있는데 엑셀 파일, 한글 파일, 모든 파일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기관 신청서라든지 아니면 작성해서 메일로 받아야 될 뭐 중요한 서류 같은 거를 올려놓고 다운받게 등록해 놓으실 수가 있고, 여기에 내용을 입력하게 되시면 대전아이 페이지 내에서 이렇게 공지사항의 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갤러리입니다. 갤러리는 대전아이 앱 내에서 갤러리를 확인하게 되시면 저희가 갤러리 글쓰기를 해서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카드뉴스처럼 올리시는 방법도 있고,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했는지 사진과 이렇게 글을 작성해서 우리 기관 홍보 채널에 글을 작성하실 수가 있는 탭입니다. 조사 관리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설문조사 관리 탭은 우측의 설문 신규 생성하기를 통해 설문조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설문 제목은 필수입니다. 설문 제목을 입력을 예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과 시간을 설정해 주시고 제한 인원수를 영으로 하게 되시면 무제한으로 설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질문 추가하기를 하여 설문조사에 질문을 추가해 줍니다. 질문 유형은 주관식, 객관식을 혼합하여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객관식으로 설정하셨을 때는 아래에 항목 추가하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항목의 제목을 입력해 주시면 항목이 설정됩니다. 똑같이 항목 추가하기를 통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설문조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래 항목에 항목을 추가하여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설문조사가 생성이 되고 이렇게 생성된 설문조사는 기관 페이지 내에서 설문조사 탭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용자들은 설문조사 진행을 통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된 설문조사는 결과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정관리 탭입니다. 일정관리 탭은 달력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우리 기관의 내부 기록들의 활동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된 거는 배달 강좌를 신청했을 때의 일정이 나오고 내 일정 추가하기를 통해서 우리 기관 일정을 입력해서 다 같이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기관 관리자 페이지 내에서 기관 관리자들만 볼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일시를 클릭해 주시고 생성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일정이 추가가 됩니다. 배달 강좌 탭에 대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달 강좌란 대전광역시 다함께 돌봄 원스톱 통합지원센터에서 아이들에게 기관에 직접 찾아가 아이들에게 놀이 프로그램을 제공해주고 성인들 대상으로 공동체 형성에 멘토링 역할을 해주는 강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배달 강좌는 돌봄기관 관리자 페이지 내 우측에서 배달 강좌 신청하기 버튼을 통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달 강좌는 매달 십 일에서 이십 일이 신청 기간입니다. 기관명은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신청 일시는 우리 기관에서 선생님들이 처음으로 이제 배달 강좌를 왔으면 하는 요일과 날짜를 선택해 줍니다. 우리는 매주 목요일마다 왔으면 좋겠다 하면 오, 십이, 십구, 이십육 중에 십구 일 날 처음으로 시작하고 싶다. 십구 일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매주 목요일로 설정이 됩니다. 격주로 하시고 싶다면 격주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배달 강좌는 요일별로 총 이십 회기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관은 매주 목요일마다 이 회기씩 열 번을 왔으면 좋겠다 하면 총 회기수는 스무 번이 됩니다. 이 회기씩 하시면 총 횟수는 열 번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일 회기씩 하시면 이십 번 입력해 주시면 총 회기수는 스무 번이 되게 됩니다. 저는 이 회기씩 열 번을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간은 두 시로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신청해 주시고 이십 회기로 신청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계산돼서 이십 회기의 분량이 쭉 신청이 됩니다. 총 열 번 갈 수 있는 분량으로 이십 회기가 신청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배달 기관 주소는 이제 배달 강좌를 실제적으로 어디로 선생님들이 오셔야 하는지에 대한 주소이기 때문에 정확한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희망 주제를 입력해 주시고 자세하게 이제 예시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상세하게 작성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참여 대상 정보는 배달 강좌를 이제 시작하게 될 때 대상이 되는 아이들의 정보를 써주시면 되는데요. 이 정보는 매칭된 돌봄 활동가 선생님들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안심해도 됩니다. 이 정보를 받는 이유는 미리 이름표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아이들의 이름으로 프로그램을 연습하시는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에 정보를 받고 있습니다. 적어주시면 대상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연령을 선택해 주신 후 생성하기를 눌러주시면 배달 강좌가 생성이 됩니다. 배달 강좌 승인 여부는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돌봄 활동가 선생님 매칭 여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승인이 되게 되면 승인으로 표시가 되고 매칭이 되게 되면 Y로 표시가 됩니다. 구인구직 탭입니다. 구인구직 탭은 간단하게 구인구직을 이제 등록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탭인데요. 구인 등록을 클릭해 주시고 제목을 입력해 주시고 모집 기간 그리고 기타 구인할 내용을 입력해 주신 후에 등록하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구인 정보가 생성이 됩니다.
생성된 구인 정보는 이용자 페이지 내 소식의 구인구직을 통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